여러분은 먼저 어떠세요? 자, 댓글에 한번 써보십시오. 나는 상처를 잘 받는 편인가요? 아니면 아, 나는 웬만하면 내 마음 내가 잘 보살피는 편이야. 웬만하면 상처 안 받으려고 노력해. 이제 마음에 굳은 살이 박혀서 상처 잘 안 받아. 이런 편인가요? 자, 나는 어떤 축에 속하나? 저는요, 예전에는요, 진짜 상처 잘 받았어요. 그는 저에게 상처 줄 의도가 없었을 겁니다. 그런데 온몸에 숨구멍을 열고 상처를 받는 게 저 자신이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. 세상에 상처를 주는 사람은 없다. 상처 주려고 의도하고 달려드는 사람도 없다. 내가 그것을 상처로 생각하고 내가 그걸 상처로 흡수했을 뿐이다. 그래서 여러분, 사실 나 상처 받았어. 어, 저 사람이 나를 상처 줬어. 우리 이렇게 표현하잖아요. 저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줬다 라는 표현은 사실 옳지 못해요. 그 사람의 의도와 상관없이 내가 상처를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가 더 옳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어떤 경우에 상처를 잘 받을까요? 사람마다 기질도 다르고 성격도 다른데요. 먼저 핵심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네 가지에 내가 속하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. 첫 번째, 정이 많고요. 마음을 많이 퍼주는 성격들. 이런 성격들이 상처 많이 받습니다. 자, 두 번째, 기분이 좀 안 좋아요. 기분이 나빠요. 그런데도 티내지 않아요. 그리고 내 감정 표현하지 않고 그저 참는 사람들 상처 잘 받아요. 세 번째 유형은요, 나보다 늘 남을 챙겨요. 나는 못 챙기고 남부터 챙겨요. 그래서 항상 남이 먼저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아유, 내가 나를 푸대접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상처 잘 받아요. 네 번째, 거절을 못해요. 거절을 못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부탁하면요, 무조건 yes라고 해요. 힘든데도 yes라고 해요. 그리고 그 거절을 못해서 그 요구를 들어주느라 나는 질질 끌려다니다가 완전히 번아웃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내 마음이 지쳐서 그 사람과의 관계도 어려워집니다. 이런 경험이 지속적으로 쌓이면 어때요? 계속 남 눈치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나를 돌볼 시간이 없어요. 이게 악순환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나는 어때요? 마음 근육이 약해져요. 내 마음은 백지장처럼 얇아져서 쉽게 물에 젖을 거고요. 쉽게 찢어질 겁니다.